미래를 주도하는 노동조합, 한 발 먼저 생각하고 실천하는 금속노조를 만들어보고자 출마한 부위원장 후보 기호 1번 정주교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지난 10기 동안 금호타이어, 한국GM, 현대중공업, 성동조선과 STS조선, 일진다이아몬드 등 구조조정 투쟁이 진행되었습니다. 사회복지가 미비한 한국 사회에서 해고는 살인이라는 등식이 성립합니다. 더구나 금속노조가 추구해왔던 산별협약이 없는 조건에서 노동조합의 개입력은 여전히 개미소리에 불과합니다. 자동차 산업은 미래차로의 전환을 앞두고 있으며 조선산업도 smart yard, smart ship이 얘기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구조조정 정책은 국가의 산업정책과 반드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동안 산업정책이 자본만을 살리는 정책으로 구사되었고 노동은 안중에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산업정책에 대한 개입을 넘어 노동이 주도하는 산업정책의 꿈을, 금속노조의 로드맵을 만들어갈 때입니다. 자동차 부품사 노동자, 외투기업 노동자들의 꿈을, 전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1,000개의 자동차 부품사들이 한국 자동차 생산 400만 대 이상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입니다. 그 원동력이 2018년부터 조금씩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의 전환기와 스마트 공장의 확대는 자동차 부품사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칼날이 되고 있습니다. 금속노조는 부품사 대응 체계를 조직적으로 구축해서 부품산업 발전 전략에 당당히 개입해야 합니다. 범정부 차원의 노사의견 대책위 구성을 통해 우리의 불안한 미래를 우리 손으로 준비합시다. 많은 혜택을 받던 외투기업들의 혜택 만료와 산업의 변화로 인한 사업의 변화 등 다양한 이유로 한국에서 사업 축소와 본국 축소 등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외투기업 노동자들은 끊임없이 고용 불안에 시달리며 지속적인 자본의 여론몰이에 속수무책당하기 일쑤입니다. 더 이상 밀릴 수 없습니다. 금속노조는 외투기업을 모아 상설대책위 구성을 통해 외투기업의 경영상황을 일상적으로 분석하고 대응준비 태세를 갖춰야 합니다. 법제도 강화를 통해 먹튀 자본의 발생을 사전에 무력화할 방도를 준비하고 지역사회 산학연 등과 연계해 지속가능한 고용대책을 준비해야 합니다. 노동이 주도할 수 있다는, 주도해야 한다는 결의로 산업정책에 한 발 다가가는 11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투쟁!